안녕하세요. 여기는 마을 카페 다정 큰나무입니다. 소수동에 있는 늘품터라는 어, 경로당하고 또 이렇게 마을 카페를 운영하는 곳입니다. 양산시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는 곳인데요. 요번에 수직정원을 설치하게 됐습니다. 벽면녹화 수직정원. 오늘 시공이 끝나고 제가 동영상에 이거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여기 들어가 있는 수종은 남천, 금사철, 그리고 허브, 초설, 황금마삭 이렇게 수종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겨울철이고 여름철이고 잘 살아있는 야생화를 선택을 했고요. 색채감이 좀 있으라고 분홍색과 노란색과 아이보리 톤으로 디자인을 넣습니다. 프레임은 스댄 프레임으로 넣고요. 이 나무는 단정화라는 사시사철 꽃이 피고 파란 나무인데 지금 벌이 날라들고 있습니다.